안녕하세요. 저희는 집사부일체 반갑습니다. 아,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보시는 분들이 아마 보자마자 바로 아실 것 같아요.
맞아요.
경회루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경회루. 어떤 곳이죠?
경회루 이제 그 예전에 이제 왕과 신하들이 이제 뭐 술도 한잔 하고 이제 회포를 푸는 곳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은우 씨가 또 보충 설명해 주자면
또 만약 예를 들어 외국에 사신이 오면 여기서 같이 이제 좀 대접을 하고 그런 장소로 쓰이고 이제 여기 연못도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가장 아름다운 곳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죠.
예. 예. 아, 예.
오늘 사부 도대체 누굽니까?
오늘 사부는요. 야, 진짜 이분이 사부로 방송 처음 나오시는 걸걸요?
역대급 아닙니까?
역대급이고 진짜 대한민국의 어떤 심장과 같은 분이죠.
만약에 지금 사실 저희 집사부일체 많은 사부님들이 나왔지만은 이 사부님보다 내가 더 대단하다라고 할 사람은 없어요.
네. 이거 뭐 나라에서 협력해주지 않는 한 이분을 모실 수가 없어요.
맞아.
국가 차원에서 나서지 않는 한 이분은 움직이질 않아요.
맞아. 아, 우리가 또 이분을 맞이하려고 이렇게 고운 한복 자태를 또 입고 저희가
저 오랜만에 진짜 한복 입었는데 너무너무 예쁘고 편하고 아니 한복이 계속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아요.
예. 예쁘고 아름다워요.
너무 이뻐요.
예전에는 사실 좀 약간 불편한 것들이 있었는데 이제 좀 개량돼가지고 활동도 편안하면서 보이기도 이쁘고 그러니까 뭔가 이 옷을 입음으로 해서 뭔가 사색이 되는 느낌?
네. 예. 아.
네네네네.
옷을 입고 나서 사진 찍고 싶은 약간 항상 사진 찍고 싶어요.
사색 사진.
네, 사진.
다 사자 돌림으로 할게요.
<laughs> 저는 뭐 한복 사야죠.
아, 사야죠.
사야죠. 한복을 사서 입어야죠.
예.
저는 뭐
<laughs> 아하.
사랑스럽습니다.
아, 자, 우리의 성록형이 또 얼마나 또 큰 거 하나 해줄까요?
예.
자,
우리 저희 이 모습의 사진이 사전에 실릴 겁니다.
저희 이번 너무너무 특별한 사부와 함께 아마 여러분들도 너무 가까이 있었지만 이분을 잠시 잊고 있었다면 아마 이번 회차 우리 사부님 나감으로써 가슴을 한번 다시 뜨겁게 하는 그런 또 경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마 이번 사부님을 통해서 희노애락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정확하다.
네네네네.
네. 자, 그러면 이번 주도 저희 집사부일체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집사부일체! 두이 석삼 동사부 일체! 아니, 오늘의 사부님 경복궁?
오, 진짜?
경복궁 전체를 저희에게 대관해 주셨어요.
우와, 스케일 봐!
동궁이라 동궁이.
이 집
오늘 하루의 가이드가 될 것이오.
우리 타임 슬립 한 거야, 우리 타임 슬립.
약간 타임캡슐 타고 온 것 같은 느낌.
동궁이 일로 와봐, 동궁이.
자, 오늘 흥청망청
놀아보세요!
음악을 울리거라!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동궁이가 사라졌다! 동궁이가 사라졌다! 동궁이가 사라졌다! 동궁이?
잊으려 하였지만 너를 잊지 못하였다.